神，愿神的仆人呢啊能够分享话语的时候呢，愿大家呢啊得到更多的这样的恩典。好，那么把下面的时间呢交托给啊这样神的仆人，我来翻译。목사님 소개한 그 말씀도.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치앙마이에서 우리 한복음 선교사님, 최정희 선교사님, 어, 한세움, 한이름 우리 선교사님을 만나서 어, 너무나도 반갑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那么我们来到了清迈，能够见到啊啊韩布和崔师母，还有啊贤米伊鲁米啊，是非常啊这个高兴和喜乐的事情。
어, 저희는 어, 한국 서울에서 또 목회를 하고 있는 어, 김종남 목사입니다.
啊，我是在韩国的首尔牧会的金钟南牧师。
음, 음, 에, 오늘 에, 에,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입니다.
今天神赐的这样的蒙福的话语当中呢，啊，我分享的题目是耶和华是我的牧者。
에, 우리의 신앙은 어, 아는 것만큼 믿고 아는 것만큼 성장합니다.
作为我们的信仰是在我们的指导当中啊，过个信仰生活，在指导当中得蒙成长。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여러분들과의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作为你们所相信的神与你们之间是有什么样的一个关系呢？
그리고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어, 받아들이고 믿고 있습니까?
并且呢，你们呢如何接纳神，并且又是怎样的去相信呢？
이 시간에는 하나님은 나와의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에, 또한 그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지를 에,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这个时间呢，呃，我们要跟大家分享的是我们与神之间是怎样的一个关系，并且我们是怎样的去相信他这样的一个信息。
예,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의 인생사에 무엇으로 어, 비유하고 있습니까?
所以大卫在他的人生道人生道路上的信仰，他是借着什么来进行比喻的呢？
예, 일 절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在一节当中，耶和华是我的牧者这样的来宣告。
어, 이 말은 어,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는 말은 어, 여호와는 어, 나의 인도자이시며 여호와 하나님은 어, 나를 친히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那么这句话是什么意思呢？这句话就是耶和华是我的引导者，耶和华是眷顾我的神。
어, 이런 고백을 하게 되면 어, 모든 일에, 모든 생활에 부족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那么通过这样的告白呢，在生活当中呢，不至于缺乏，面对什么样的事呢？事情呢？呃，都没有难处。
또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어, 어떠한 방식으로 인도하십니까?
那么呢，耶和华的神在我们的生活当中以什么样的方式来引导我们呢？
예, 이 절하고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어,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那么通过二节、三节来告诉我们，他使我躺卧在青草地上。
음, 이 말은 하나님은 어, 양들을 풀이 많은 어, 초장으로 인도하는 것을 의미도 하지만 어, 이 말씀은 어, 이 당시에 사막의 뜨거운 태양열을 피하여 쉴 수 있는 그늘진 곳, 즉 휴식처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那么这句话的意思呢？啊，首先呢，啊，耶和华神呢，呃，引导凡相信他的人呢，到青草地上，同时呢，也是呃有一个当时在这个一个旷野非常炎热炎热的这样的一个地方当中呢，上帝呢给一个这样的一个躲避的地方得以休息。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은 목자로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作为啊牧者呢，呃，并且呢，他要引导我们呢到可安息的水边。
어, 이 말씀은 어, 그 급류보다는 이 당시에는 급류도 많고 또 위험한 물 흐름이 있지만 잔잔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那么呢，这句话呢是告诉我们呢，啊、呃，会有很多的这样的江河也好，但是什么呢？呃，神愿意呢引领啊、呃、他的羊呢到一个呃非常的这样的干净宁静的这样的溪水边，是这样有这样的意思，
그리고 하나님은 어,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하셨습니다.
并且告诉我们呢，使我们的灵魂呢苏醒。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소생시킨다는 말은 회복시킨다는 말입니다.
那么呢，这句话呢，意思告诉我们呢，神呢使我们的灵魂呢，呃，可以这样的苏醒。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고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在我们生活当中呢，人与人之间的关系当中呢，会有啊埋怨呐、判断呐、指责呀、疑惑呀、彷徨很多的现象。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이 상한 감정을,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기쁨으로 회복시킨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那么这句话也在呃属灵当中可以告诉我们呢，借着神的话语呢，来安慰我们的心，医治我们的心，使我们的心呢，在神的面前呢得以医治，
그리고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并且告诉我们呢，因他的名字啊，他会引导我们走义路。
이 말씀은 우리가 여호와 이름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은 늘 평탄한 길을 허락해 주시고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作为啊，凡相信他的这个信徒呢，他会引导我们走义路，并且呢，让我们能够享受亨通之路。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또한 어떠한 방식으로 보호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所以啊，我们的信仰生活当中呢，上帝是怎样来保护我们呢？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식은 내가 죽음의 골짜기로 다닌다 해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在我们的人生道路当中呢，尽管会有啊危难危险，但是什么呢？他总会使我们呢不至于遭害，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는 양떼 곁에는 항상 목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甚至行在死荫的阴谷当中呢，也不怕遭害。
그리고 하나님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 인생을 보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为什么呢？因为他的杖，他的杆呢，时时地保护着我们。
지팡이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며
作为啊，呃，神的杖是指在我们的信仰生活当中，他亲自来引导我们。
막대기는 무기로서 악한 짐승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作为他的竿呢，当我们面对仇敌的时候呢，他会借着这个竿呢，使仇敌呢能够都退下。
그래서 우리는 어, 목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기도할 수 있고 그 말씀을 고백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으로 어, 문제들을 물리쳐 이길 수 있습니다.
作为我们当依靠他的话语的时候，那么他的话语不仅来安慰我们，还会啊抵挡仇敌，使我们呢胜过各种各样的环境。
예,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인생의 영적인 전쟁에서 어떤 승리를 가져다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那么作为神借着他话语啊，使我们呢去可以战胜怎样的一个势力权柄呢？
예, 오 절 말씀을 보면 주님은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신다고 했습니다.
因此，在五节这样来告诉我们，在我敌人面前，你为我摆设筵席。
음, 이 말씀은 어, 원수의 목전에서도 어, 먹을 수 있고 또 만찬을 즐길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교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也就是说，在敌人面前，作为我们基督徒呢，也可以享受呃主的圣餐，在那里呢，也可以与主产生属灵的交通。
그래서 우리가 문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아갈 때도 늘 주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은 어 이제 우리에게 상을 줄 뿐만 아니라 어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고 하셨습니다.
当我们遇见各种各样的患难、困苦、逼迫的时候，在这样的时候呢，当我们享有神赐给我们与他交通的特权的时候，那么经过这样的患难呢，我们就会在神的面前呢，得他所赐给我们的赏赐与冠冕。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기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때에 그 기업이 풍성해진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同时呢，在这个过程当中，他要膏油给我们。那么这个膏油指什么呢？他就是呃要将他的基业赐给我们，让我们享受从神那里来的基业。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인생사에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어떤 목자로 인식하고 살아가는지, 또 인생에 따르는 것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所以啊，大卫呢，对他在信仰生活当中有这样的告白，在他的信仰的生活当中，应该依靠是怎样的神？通过这样的告白呢，让我们可以得知。
그래서 어, 다윗은 평생에, 내 평생에 사는 동안 어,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고 했습니다.
因此，大卫他这样的告白：我一生一世必有恩惠慈爱随着我。
그렇기 때문에 어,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인생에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어떤 것도 겁나지 않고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凡以耶和华是我的牧者这样的告白的人呢，他对任何的事情事物他不会惧怕，也不会惊慌，并且能够得胜有余。
그래서 다윗은 나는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因此呢，大卫这样的告白，我却要住在耶和华的殿中家中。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의 심령 속에 깊숙이 내재되어서 존재하십니다.
因此呢，我们也知道圣灵会在我们里边内住，在我们的灵魂深处呢，在我们里边运行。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고백을 읊조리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깊은 교제를 갖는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영원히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因此呢，在圣灵的帮助当中，我们可以借着圣灵的帮助呢，来告白我们的信仰，宣扬神的作为，使我们经历神的同在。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好，我们对宣告的话语来整理一下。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耶和华是我的牧者。
그렇게 고백하면
当我们这样告白的时候，
모든 것에
啊，面对一切，
부족함이
不至于缺乏，不至于缺乏。
없습니다. 내 속에 계신 하나님이
在我里边的神，
세상의 것보다도 크다고
在这世面对这世上的一切的事物呢，都是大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圣经这样的告诉我们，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힘있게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当我们也是这样的凭着信心告白的时候呢，愿我们能够站在得胜的那个位置上。
기도하겠습니다.
好，我们祷告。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阿爸父神，我们感谢赞美你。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耶和华是我的牧者，
그래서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因此在我不至于缺乏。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无论我们在哪里，神却在保护我们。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他使我们的灵魂苏醒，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他解决我们生活当中的一切的问题，
나를 약하게 하는 모든 질병을 고치십니다.
他会医治我们软弱的疾病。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圣灵与我们同在，
우리에게 기쁨을 넘치게 주십니다.
他会赐给我们丰富的喜乐。
내 속에 계신 하나님이
在我里边的以马内利的神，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与这世界上任何的权势都大，是伟大的。
크시고 위대하십니다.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이 한평생이 승리할 수 있는
因这位主，我们这一生会站在胜利的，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站在胜利的那个位置上。愿我们每个圣徒得到这个福分。
예수님 이름으로
奉耶稣的名祷告。
기도하옵나이다.